안녕하세요. 손금 보는 남자 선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목성구입니다. 목성구가 가장 잘 발달된 분들은 굳이 손을 보지 않더라도 겉으로 봤을 때 상당히 판단하기 쉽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목성구의 소유자는 어, 외향적이기 때문입니다. 목성구가 잘 발달된 분들은 수줍음을 타지 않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어, 목성구의 위치는 손을 딱 봤을 때 검지손가락 밑에 구를 말하며 높고 둥글게 솟아있을 때 잘 발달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목성구의 성향이 상당히 강할 때 구의 영역이 검지손가락의 범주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 목성구가 잘 발달된지 아닌지 판단할 때 한눈에 그 구가 딱 봐도 커 보인다고 느껴진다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만약 목성구 부분이 평평해 보인다면 목성구의 특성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목성구뿐 아니라 목성구 위, 어, 그러니까 검지손가락 또한 그 구의 성질을 판단하는 데 좋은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종종 검지손가락이 엄지를 제외한 다른 세 손가락보다 더 두껍고 튼튼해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검지손가락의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관절이 측면으로 구부러진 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분들은 목성구의 성향이 손에서 가장 두드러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알려드리면 검지손가락이 구부러진 분들은 매우 영리하고 뭘 해도 빨리 능숙해지고 계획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손가락만으로 무조건 판단할 수는 없는 게, 물론 손가락의 길이와 형태가 일정 부분 기여를 하지만 손가락의 모양이 구 성질의 중요도를 결정하는 궁극적인 요소가 아닙니다. 하지만 두 개의 구를 구분할 때 어느 성향이 더 두드러지는가 판단해야 할 때 손가락을 참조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구의 성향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은 구 자체를 봐야 하며 구의 발달, 높이 및 크기에 따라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외에 참고할 사항은 음, 구의 색이나 구에 나타나는 도형들을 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생명선과 지능선이 일반적인 위치보다 좀 더 위에서, 한마디로 목성구에서 가깝게 발달되게 시작된다면 어, 목성구의 특징이 그 사람의 삶에 좀 엄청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목성구가 발달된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목성구가 발달된 분들을 대표하는 키워드는 자존심 그리고 야망입니다. 이분들 스스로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를 원하는 분들입니다. 어, 그런데 한편 어, 이분들은 따뜻한 음, 인도주의자적인 성향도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친절하고 동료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보입니다. 어, 그리고 관대하고 자비로운 성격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성향이 두드러진 분들은 인권운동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사교적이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즐깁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사귀는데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능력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으며 그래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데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 한 명의 능력으로만 높은 곳에 올라가는 데는 한계가 있죠. 그런 걸로 비춰봤을 때 이런 분들은 타인의 도움도 같이 받아서 본인만 잘한다면 높게 높게 올라갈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면모가 없어서 개인적인 이득보다는 인간관계를 우선시하는, 음, 한마디로 믿음직스러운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친구나 그런 지인들을 절대 못 본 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좀 재수없게 자신보다 좀 부족한 사람들에게 거들먹거리는 그런 태도를 보이지 않습니다. 때때로 목성구가 가장 잘 발달된 분들의 목소리는 좀 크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분들은 매사 열정적이고 자기주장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큰 만큼 대중들에게 연설할 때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중에 정치인이나 목사님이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위 설명드린 측면과 더불어 이분들은 자존심이 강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자존심은 그들이 갖고 있는 야망과 결합돼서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모든 걸 고려해봤을 때 목성구가 잘 발달된 분들은 타고난 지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들은 능력과 리더십이 있을 뿐 아니라 어떤 일에 책임을 지는 것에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리더십이 가정에서 잘못 발휘되면 가정 내에서 폭군처럼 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하고 가족에게 억지를 부리는 등 말이죠. 이런 성향 때문에 목성구를 가진 여성분들은 과거엔 좋지 않게 봤습니다. 과거의 전통적인 여성상과 정반대이기 때문이죠. 과거에는 여성들은 집에만 얌전하게 있고 사회생활을 하는 것을 좀 안 좋게 봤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여성의 위상이 높아졌고 여성들도 활발히 사회생활을 하는 지금 시대에는 매우 좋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